나스닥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봤을 때 오늘 시가 위치에도 저점 매수 라인 하나 있습니다. 제일 좋은 <coughs> 매수 라인은 <coughs> 시가선에서 일단 지지받는 나왔었기 때문에 이따가 내려온다면 시가 매수 대응 가능하다, 이렇게 보시고요. 자, 이제 뉴욕 증시 오픈 직전입니다. 자, 밑에 저점 매수 550 매물대 하나 있고 그 아래 500 매물대 있으니까 참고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50에 매수하신 분들 1차 목표가 570 이상. 여기 일단은 기술적 반응 한번 줄 수도 있어요. 주면 종가 정도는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1차 목표가를 570 정도 잡은 거예요. 올라탔어요. 올라탔어요. 일단은 이러면 550을 지지받으면서 시가 지켜주고 일단은 590도 좀 예상이 됩니다. 슈팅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, 여기는. 와, 나이스! 자, 나스닥 매수 성공. 아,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바로 한 방에 나오죠.